사장님 오늘 차량 등록 다 끝나고 신한은행 대출 마무리하면서 저희랑 이제 마무리 되셨고 썬팅도 지금 다 끝났어요. 제가 안내드린 미터기집 가셔서 마무리만 잘 하시면 되고 저희 두영상사랑 계약하신 과정 간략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제가 아는 그 형님으로 인해서 이렇게 소개를 받아가지고 염재현 부장님 소개받아가지고 이렇게 너무나 일을 잘 봐주시고 처음서부터 끝까지 너무 친절하시고 굉장히 잘해주셔서 굉장히 만족하고 있습니다.
진행 과정 중에 뭐 불편하신 점은 없으셨나요?
저는 솔직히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염 부장님 이렇게 만나 뵙게 돼가지고 굉장히 좋은 또 인연이 된 것도 같고 처음서부터 끝까지 굉장히 아주 일을 깔끔하게 너무 잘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저한테 연락을 많이들 주세요. 그분들한테 저희 한마디 말씀 부탁드릴게요.
제가 봤을 때 느낀 점을 말씀드리면 굉장히 믿음성이 가는 염재현 부장님 같고요. 일 과정이 처음서부터 전혀 모르는 상태에서 이렇게 만나 뵀지만은 처음서부터 끝까지 굉장히 책임감 있게 마무리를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굉장히 만족스럽게 생각합니다.
예, 사장님 좋은 말씀 감사드리고 사장님은 택시 경력이 없으시기 때문에 앞으로 택시 영업하시면서 문의사항이 많으실 거예요. 언제든 저한테 연락 주시고 항상 안전운전 하시고 건강하시고요.
어쨌든 감사드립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